안녕하십니까. 김작가 철인의 팁입니다. 오늘도 코인에 관련된 뉴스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한국경제신문에서 코인에 관련돼서 정말 좋은 투자 방법들을 잘 설명해 돼 있어서 제가 좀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 하실 때 상당히 어려운데, 우리나라의 주기영 크립토퀀트 대표님이 계세요. 주기영 대표님이 계신데, 이분은 우리 글로벌 전체 우리 시장에서 백인 안에 들어간 분 중에 한 분이세요. 그래서 주기영 대표님이 말씀하시는 게 되게 신뢰도가 높은데, 이분이 말씀하시는 게 대부분 어떤 방법이냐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70% 이상을 투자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머지 알트코인이라고 하는데 비트코인을 뺀 나머지 코인들이 상당히 분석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기영 대표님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포함해서 70% 이상을 들어가고 나머지 알트코인을 20%, 30% 넣으라는 게 이분의 지론입니다. 그리고 또 대부분이 백서가 없는 코인은 피해라고 해요. 우리가 이제 저도 업비트를 쓰고 있지만 업비트나 빗썸이나 백서가 나와요. 백서가 뭐냐면 코인의 주소라던가 코인의 어떤 활용도에 대해서 나와 있는 건데, 백서가 없는 코인들은 위험한 코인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단순하게 뚝딱 만들어내는 코인이 아니라 이 4차 산업과 메타버스 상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잘 만들어내는 게 백서에 나와 있어서 백서가 짧으면 짧을수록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꼭 백서를 읽어보시는 게 좋고, 그리고 또 코인 발행량에 대해서 또 주기영 대표님이 얘기를 많이 하세요. 예를 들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2100만 개 정도가 돼 있고, 그리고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은 이제 공급이 제한돼 있다 보니까 저장의 가치에 대한 게 높은 거죠. 금과 같은 거죠. 그래서 가치가 계속 계속 올라간다고 얘기할 수 있고, 그리고 또 4년마다 코인은 반감기가 있어요. 발행하는 양이 절반으로 계속 줄어드는 걸 반감기라고 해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비트코인도 반감기가 계속되면 계속될수록 4년마다 되면은 공급량이 줄어드니까 가치가 계속 올라가겠죠.
네네. 그리고 그 다음에 얘기하는 게, 갑자기 변동성이 워낙 크다 보니까 코인은 떨어지고 올라가고 그럴 때가 계속 볼 수가 없어요. 그죠? 저 같은 경우도 직장이 있기 때문에 계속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얘기하는 게, 예약 손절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해요. 한국경제신문에서. 그래서 내가 만약에 5% 이상 떨어지면은 알람이 울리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지정가를 내가 걸어놓고 얼마 이상 떨어지면 바로 팔게끔, 또 얼마 이상 올라가면 바로 사게끔. 그래서 예약 기능을 통해서 비트코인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도움을 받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 이제 비트코인은 나가모토 사토시라는 사람이 이제 만들었다는 가명이죠. 그리고 이거는 2100만 개 정도 발행이 돼 있고, 그리고 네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더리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이더리움은 비탈릭 부테린이 하고 찰스 호스킨슨이라는 러시아 사람이 만든 거예요, 이더리움을. 근데 직원 수가 지금 324명이고 스위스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네. 그리고 리플 같은 경우가 요즘 핫하죠. 리플 같은 경우가 크리스 란슨이라는 세블럴 출신의 사람이고요. 그리고 직원이 한 500명 정도가 샌프란시스코에 직원들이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거 직원 수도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어느 정도 돼야 순익도 나고 직원도 더 뽑을 수 있잖아요. 그렇게 있고, 그 리플 같은 경우는 발행 제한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도지코인은 빌리 마커스 그 IBM 출신이 만들었고, 잭슨 팔머 어도비 출신에서 이 CEO가 만들었고, 그리고 본사는 확인할 수 없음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카르다노 또 상당히 좋은 코인인데, 그 이더리움을 공동 창업자죠. 그 찰스 호킨슨이라는 이더리움 창시자가 카르다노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스위스에 213명 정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발행 개수는 지금 대략 지금 450억 개 정도 되는데 지금 한 259억 개 정도가 발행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유니스왑 같은 경우는 헤이든 애덤스가 만들었고 뉴욕에 12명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총 발행량이 10억 개 정도 되고 지금 5억 개 정도 발행됐다고 합니다. 유니스왑이죠. 유니콘 그 모양으로 된 코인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라이트코인이 있는데, 라이트코인은 구글 찰리라는 분이 만드셨고요. 코인베이스 지금 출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고객 그 직원 수는 38명 정도, 그리고 발행은 8,400만 개 정도 되는데 6,600만 개 정도가 발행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얘기했던 이런 코인들은 상당히 상위권에 있는 코인이에요. 다시 불러드릴게요. 비트코인을 빼고 이더리움, 리플, 도지코인, 가르다노, 유니스왑, 라이트코인 이런 코인들은 대부분 세계적인 기업들이 투자하고 있고 또 예의주시하고 있는 코인이에요. 불행인지 다행인지 모르지만 한국 코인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코인 투자를 하실 때 한국에서 만든 코인이 나쁜 건 아니지만 코인 자체가 세계적인 흐름으로 만들다 보니까 세계적인 그런 글로벌한 코인들 직원 수가 많고 또 발행수, 또 코인 백서 이런 것들을 좀 꼼꼼히 따져봐야만 우리가 원하는 수익을 장기적으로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작가 철인의 TV 마법의 공식 외치겠습니다. In every way I get it better and better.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감사합니다.